얼굴이 어려 보이려면은 콜라겐이 중요하다는 말이 아주 유명하죠. 이 말 그래서 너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러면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피부 속에서 콜라겐이 많이 생길까요? 오늘은 콜라겐을 늘려주는 세 가지 대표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노화와 함께 우리 피부 속 콜라겐은 아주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 결과 피부가 탄력이 떨어지고 얼굴이 처지면서 주름이나 얼굴 처짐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콜라겐을 피부 속에서 우리가 의학적인 힘을 빌어서 탄력을 높여주고 이렇게 콜라겐을 생성해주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레이저 리프팅입니다. 여기에는 써마지, 올리지오, 쿨페이즈 이런 고주파 계열이 있고요. 울세라로 대표되는 슈링크, 텐세라, 그다음에 이런 하이프, 하이프는 집속 초음파 기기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레이저를 이용하는 것도 있고, 최근에는 또 여러 가지 고주파 기기들을, 그다음에 전자기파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런 것들의 공통점은 일단 강한 에너지를 줘서 그 에너지가 피부 속에서 열을 만들고, 그러면은 피부 속에서 온도가 올라가면서 온도가 어느 정도 적정 온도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콜라겐을 생성을 하게 되는 거죠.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이 생기게 되면은 우리 피부 속 안에 있는 결합 조직들이 새로 나오면서 단단해지고, 단단해지다 보면은 처지는 걸 막아주고 잔주름 줄어들고 피부가 탄력감이 있어지는 겁니다. 이 레이저 리프팅들의 장점은 간단하고 회복이 빨라가지고 관리 개념으로 여러 번 해도 크게 불편하지 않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고 또 크게 아프지도 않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요즘에 굉장히 새롭게 유행하고 있는 콜라겐 부스터 주사들입니다. 흔히 알려져 있는 것들이 국내에서는 쥬베룩 볼륨이라는 게 알려져 있고요. 올리디아, 에스테필, 그리고 가장 역사가 오래된 게 스컬트라 이런 것들이 있죠. 얘네들은 그 물질을 이제 보통 물에다가 섞어서 넣어주면은 이 물질들이 강한 자극을 줍니다. 콜라겐이 새로 생성되도록. 어떻게 보면은 우리 피부 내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건데, 그 염증 반응이기보다는 콜라겐 자극 반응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콜라겐을 자극을 해서 콜라겐이 새로 생겨나는데, 저도 그거를 보통 필러 할 때 경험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한 콜라겐 부스터 주사를 맞으신 분들은 그 안이 굉장히 안에가 쫀쫀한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콜라겐이 막 생겨나기 때문에 그 쫀쫀함들이 또 우리 레이저 같이 피부 탄력을 주고 피부결 개선해주고 덜 처지게 해주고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흔히 얼굴을 당겨주는 걸로 알고 있는 실리프팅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리프팅은 그냥 얼굴을 당겨주는 시술로 알고 있는데, 이 당겨주는 기능 외에도 이 실도 결국은 콜라겐 부스터처럼 실질적으로 이 실을 가루처럼 만들어서 콜라겐 부스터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콜라겐 주위로 또 새로운 콜라겐들이 형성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실을 넣으면은 실을 이렇게 프레임처럼 넣는 거죠. 우리 처진 인대와 조직 사이에서 실들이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럼 이런 프레임워크를 형성을 하고요. 이 프레임워크를 형성한 대로 그대로 콜라겐들이 형성이 돼가지고 처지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실이 녹고 그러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긴 하는데, 이 프레임워크에 의해 가지고 완전히 처지진 않고요. 또 이 실들 주변으로 콜라겐이 생성이 되면서 또 피부의 탄력을 개선하는 그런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 세 가지를 잘 섞어서 하는 게 중요한데, 자, 아파트를 지을 때 보면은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건축물들은 굉장히 오래가는 콘크리트라는 재료를 사용을 하죠. 콘크리트는 석회석에다 물을 부어가지고 그게 시간이 지나면은 막 반죽을 한 다음에 쭉 부어놓으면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렇게 딱딱한 골조를 이루게 되는 건데, 이게 오래 못 가기 때문에 그 안에다가 뼈대를 철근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철근이 딱 버텨주고 프레임을 잡아주고 그 위에다가 콘크리트를 부어서 이 콘크리트 자체가 더 오래가게 해주는 역할을 철근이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노화가 들면서 젊을 때는 이러한 얼굴 안에 있는 각 프레임을 잡아주는 인대 조직이 튼튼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걔네들도 이렇게 쭉 처지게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실리프팅을 할 때 피부 속에 실을 넣어서 조직을 함께 같이 올려주는 겁니다. 조직과 조직을 연결해서 마치 철근처럼 프레임을 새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올려준 다음에도 실이 녹아도 그 주위로 콜라겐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끌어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도 그 프레임을 더 오래 유지해 줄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실리프팅은 단기 효과, 이거 즉각적인 첫 번째 효과고, 대부분의 분들이 잘 모르는 두 번째는 실 주변으로 콜라겐이 생성이 돼서 올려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피부의 탄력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그런 장기적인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이 녹아 없어지더라도 그동안 생긴 콜라겐 덕분에 피부는 예전보다 훨씬 더 탄력이 유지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실리프팅을 해서 어쨌든 실리프팅 자체가 유지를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간중간 콜라겐 부스터나 레이저 리프팅을 통해서 중간중간 쉽게 쉽게 피부 탄력을 주면 그만큼 더 잘 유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스터를 적절히 조합해서 더 자연스럽고 오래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